큰일 난 게 왜 이렇게 도착을 안 하나 해서 지도 보니까 <laughs> 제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 내가 가야 되는데 여긴데. Excuse me? Where are you going? Is it not going to Keszthely?
Probably I'm gonna change as well. But you have to go back.
Okay. 여기 뭔 나지카니자라는 동네인데 되게 작은 시골 마을 같지는 않고 맥도날드도 있고 뭐 버거킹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네요. 일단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케스트헤이 그 헤비즈 그쪽이거든요. 그쪽이 온천이 있는 곳인데 일단 다음 기차표를 좀 알아보고.
Akkor indul a vonat Keszthelyre. Train Keszthely.
Train.
Train, igen.
What about Heviz?
Nem értem.
Hévíz.
No Heviz?
Hévíz? Hát by bus.
Az autóbusz pályaudvar.
Az autóbusz pályaudvarról is megy.
16:25, the bus going, but you have to swap in Keszthely.
Okay.
So it's going to Keszthely first.
Alright.
And then from Keszthely going back to Hévíz.
Where's the bus terminal?
I can take you to the bus terminal, it's 5 minutes.
To the bus.
Is nearby?
Well, if you want to catch this bus, you're not going to make it by walk. It's too far from walking, but we can drop you off if you want.
Really?
We jump, come in the car, we take it. It's no problem.
You want to drop me off and I'm doing this?
Okay. Are you meeting friends in Hévíz?
No, actually I'm traveling alone.
Traveling alone?
Yeah. Is it big city? Not really big.
Not really big, but quite big for Hungary.
Yeah.
<laughs>
Okay. Not many tourists.
No.
No.
Hévíz, lots of tourists, Keszthely, lots of tourists around Lake Balaton.
Uh-huh. Yeah.
Not too much here. I should have information for you there.
Okay. Can I buy a ticket from here?
I think so. I think so. If not, then the driver.
Alright. Okay. Thank you so much.
Okay, you're welcome. Enjoy your trip.
I can't thank you enough.
No problem.
Thank you. 이 동네는 진짜 아예 관광의 관자도 묻어있지 않은 그런 동네다. 뭐 저분이 태워주시지만 않았으면 여기서 하루 정도 구경 좀 하고 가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바로 가야죠. No?
Only Zalavar.
헝가리 분들 근데 진짜 너무 친절하시다. 저분 심지어 아까 전에 기차 기다리고 계신 분이었는데 나 여기까지 태워줬어. 지금 7시예요. 7시. 저녁 7시. 아침 10시에 출발했는데 부다페스트에서 헤비즈까지 한 2시간 반 걸리거든요. <laughs> 나 지금 9시간을 왔어. 9시간을. 뭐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오래 걸렸네요. 일단 잡아놓은 숙소까지 가면 오늘 일정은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온천은 내일. 아, 여기 온 이유가 세계 최대의 자연 호수 온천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아, 되게 신기하잖아. 호수가. 그러니까 호수가 있는데 거기서 온천이 이제 나오는 거니까 호수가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거기 한번 살짝 찍고. 진짜 시골 마을. 사실 뭐 그 온천 하나 빼면은 여기까지 올 이유가 없으니까.
오, 좋다. 진짜 좋네. 여기 54,000원입니다. 54,000원. 여기 뭐 화장실? 좋네요. 아, 여기가 처음에 38,000원인가? 그 정도 가격이 올라와 있었거든요. 이건 뭐야, 베란다? 근데 그때 예약을 했어야 했는데 제가 엉뚱한 데로 잘못 갔잖아요. 거기서 버스를 잡고 올라오는 걸 예약하고 이제 숙소를 예약하려고 보니까 여기가 54,000원으로 가격이 뛰었더라고. 1박만 지내기 너무 아쉬운데 내일 온천 간다고 짐을 좀 맡길 데가 있냐니까 2시까지 돌아오래요. 원래 여기 체크아웃이 10시거든요. 확실히 돈을 쓰니까 숙소가 좋구나. 이 성당 하나가 뭐 여기에 다지 않을까. 이런 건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생각보다 마을이 예뻐서 뭐 이것저것 소소하게 구경하는 재미가 있네요. 여기 뭐야, 핫플이네? 확실히 나이대가 굉장히 높네요, 여기는. 대부분 그냥 80% 이상이 어르신들이네요, 어르신들. 이건 헝가리 전통 음식인 굴라쉬인데 뭐 육개장 같기도 하고 닭도리탕 같기도 한 뭐 그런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뭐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한국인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 근데 만드는 곳마다 좀 맛이 조금씩 달라가지고 이건 한국인들은 무조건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에요. 빵을 또 주거든요. 이 빵을 이제 찍어 먹는 거야. 한국 사람들은 이걸 밥이랑 같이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빵이랑 그냥 같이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 맛은 그냥 거기서 거기입니다. 날씨 진짜 좋아. 이게 온천하기에 별로 좋은 날씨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날씨로는 진짜 좋아. 이게 튜브래요. 거기 수심이 38m인데 아무튼 다 이렇게 들고 다니더라고요. 입구 들어오자마자 그 노린내 엄청난다. 아, 티켓? 티켓?
Ticket?
Yeah, ticket.
3 hours or all day?
아, 3 hours.
3 hours.
Yeah.
Only one?
One, yeah. 겉보기에는 진짜 그냥 호수네, 호수. 이게 온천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 물이 엄청 더럽네. 와, 뜨거워, 뜨거워. 와, 고기도 산다. 이 물이 류마티스나 뭐 이런 질환에도 효과가 굉장히 좋답니다. 아니, 블로그에서 누가 물에서 눈 떠도 눈이 안 아프다 그랬거든요. 눈 개 아픈데? 여기가 수영할 수 있는 온천 호수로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크답니다. 첫 번째가 뉴질랜드에 있는 호수인데 거긴 진짜 엄청 너무 뜨거워서 수영하기가 힘들대. 여기 동양인은 나밖에 없어. 평화롭네요, 평화로워. 지금 거의 약간 호수 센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저쪽 수심이 아마 38m일 거야. 근데 사실 온천 호수긴 한데 여름철에 햇빛 진짜 세게 받아서 따뜻해진 물 정도? 막 특별하진 않은 것 같아. 요양하는 거지, 요양. 중간중간에 뭐 이런 철제 구조물들도 있고 또 lifeguard들이 한 명씩 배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튜브가 없어도 수영을 할 줄 알면은 그렇게 막 크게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이제 한 바퀴 다 돌아서 여기 끝에까지 왔거든요. 좀 여유있게 오니까 한 40분? 확실히 실내로 들어오니까 유황 냄새가 엄청 많이 나네요. 분위기가 근데 그 재난 영화에 보면 건물에 홍수 나가지고 물 들어차서 조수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아침에 거의 오픈런 해가지고 몰랐는데 사람 엄청 많아졌네요 지금. 어우, 개운해. 뭐 굳이 요거 하나 때문에 여기를 오는 건 좀 그렇고, 그냥 부다페스트를 여러 번 가봤거나 아니면은 좀 여유 있게 여행을 왔다면 그냥 한 번씩 들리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바로 근처에 또 헝가리의 바다 발라톤 호수가 있으니까 겸사겸사해서 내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헝가리에서 되게 많이 보이는 그 chimney cake라고 굴뚝빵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굴뚝빵에다가 아이스크림을 얹어서 주나 보네요. 부다페스트가 관광지라서 물가가 좀 비싼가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헝가리 전체가 물가가 좀 비싸더라고요. 이게 이제 chimney cake에다가 아이스크림을 합친 거예요. 근데 이거 너무 뜨거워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다. 오, 온천하고 아이스크림 촉촉하게 한 잔 때리니까 너무 좋다. 그걸 보면 끝이 아닙니다. 아이스크림이 녹아내려가지고 이거 싹 있거든. 이제? 아, Good. 계획이 조금 변경이 돼서 어디 갈지를 아직 못 정했는데 일단은 체크아웃은 해야 되니까. 예전에 제가 헝가리에서 좀 가고 싶다고 찍어놓은 곳이 여기 근처에 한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숙박비가, 여기 숙박비가 좀 비싸가지고 거기는 좀 숙박비가 어떤가 하고 숙박비를 알아보니까 1박에 1,200원이더라고요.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금액인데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거기를 가보려고요. 이게 맞나 해서 뭐 어차피 거기 구경을 할 겸 그 숙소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아니 근데 하나 생각을 못한 게 캐스트에 여기에 어디 짐 맡겨주는 데가 없어. 그래서 이거 지금 짐 다 들고 다녀야 됩니다. 여기는 발라톤 호수입니다. 발라톤 호수. 아마 여기 들어가려면 돈을 내야 되는 것 같은데 확실히 이쪽으로 오니까 휴양지 느낌이 나네. 캐스테이 저쪽 조금만 벗어나면 완전 시골 그냥 동네인데 사람 진짜 많네. 헝가리가 바다가 없는 내륙국이잖아요. 그 헝가리에서 이제 이 발라톤 호수가 헝가리의 바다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이 발라톤 호수가 엄청 커. 근데 그 주변을 다 따라서 그 마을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마을들에서 대부분이 곤니치와 미쳤나? <laughs> 대부분이 휴양지인데 발라톤 호수에서 수영을 하려면 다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됩니다. 입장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부다페스트에서도 느꼈지만 이제 좀 전 세계적으로 한국말을 할 줄 아시는 분이 많죠, 그죠? 함부로 <laughs> 털고 다니면 안 돼. 다 듣는다니까. 근데 뭐 발라톤 호수가 엄청 커서 속단하긴 좀 이르긴 한데 여기서 보는 발라톤 호수는 굉장히 물이 좀 더럽네요. 다뉴브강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물이 좀 더럽더라고. 탁해. 녹차. 이제 호스텔? 아, 청소 진짜 안 한다. 안녕. 안녕. 나 못 나가. 아, 숙소에 들어갈 생각하니까 갑자기 눈앞이 깜깜하네.
Először is hatalmas tisztelettel üdvözlöm Önöket.
Sorry, sorry.